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팔월 삼십일일 월요일 아침입니다. 팔월의 마지막 날 아침입니다. 이사야 삼십구 장 일 절에서 팔 절까지 말씀을 함께 보겠습니다. 오늘 이사야 이제 전반부가 끝이 나는 부분입니다. 삼십구 장 일 절부터 팔 절인데요. 제가 일 절과 이 절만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그때 발라단의 아들 바벨론 왕 므로닥 발라단이 히스기야가 병들었다가 나았다 함을 듣고 히스기야에게 그들과 예물을 보낸지라. 히스기야가 사자들로 말미암아 기뻐하여 그들에게 보물 창고 곧 은금과 향료와 보배로운 기름과 모든 무기고에 있는 것을 다 보여주었으니 히스기야가 궁중의 소유와 전 국내의 소유를 보이지 아니한 것이 없는지라. 아멘. 오늘 본문을 중심으로 은혜 받고 방심 말자, 은혜 받고 방심 말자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하겠습니다. 우리가 높은 산을 등반하는 것도 힘들지만 등반하다가 내려오다가 조난당하는 것을 많이 보게 됩니다. 그것은 오르는 것도 힘들지만 높은 곳에서 내려오는 것도 더욱더 긴장감을 가지고 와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 오늘 본문은 우리가 어제 주일이어서 삼십팔 장을 살펴보지는 않았지만 이사야 삼십팔 장에서 히스기야의 그 병들었다가 치유되는 기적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삼십팔 장에 히스기야는 자기가 몸이 병들어서 이제 죽게 되었는데 이사야 선지자가 와서 당신이 이제 죽게 되었으니까 모든 걸 정리하라 이렇게 말하고 돌아갔고, 히스기야는 그때 벽면을 향해 울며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랬을 때 하나님은 가던 이사야를 다시 불러와서 십오 년을 더 산다는 예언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히스기야 왕이 십오 년을 더 사는 은혜를 하나님께로 받고 나서 오늘 이 삼십구 장의 장면, 이 장면이 나옵니다. 그래서 우리가 제목처럼 은혜를 받고 치유를 받고 나서 그 사탄의 공격과 또 느슨한 방심이 있을 수 있다는 겁니다. 방심하지 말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결국은 그 은혜 받은 이후에 방심하면서 바벨론의 사신들에게 자기의 궁의 모든 것을 보여주고 보물을 보여주면서 나중에 결국 바벨론이 침공되었을 때 그것을 다 빼앗기게 되는 사건이 나타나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은혜를 받고 하나님께 큰 예, 예배를 통해 은혜를 받고 말씀을 통해 은혜를 받고 또 기도를 통해 응답을 받았을 때 그 이후에 자만하거나 긴장이 풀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럴 때 큰 시험이 닥치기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히스기야의 발병과 치유 사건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의 능력을 언제든지 경험할 수 있지만 그 은혜를 받고 난 우리들의 마음의 자세는 늘 긴장감과 또 기도와 또 말씀을 통해 계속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예민함을 가지고 있을 필요가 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읽었던 일 절부터 이 절 사이에서 오늘 첫 번째로 보면 은혜를 받고 방심한 히스기야 모습을 보게 됩니다. 일 절에 보면 그때 발라단의 아들 바벨론 왕 므로닥 발라단이, 그때란 말이 삼십팔 장에서 히스기야가 치유되는 그 기적을 경험하고 또 자기 생명이 십오 년 연장되는 응답을 받고 난 이후에 발라단의 아들 바벨론 왕 므로닥 발라단이 히스기야가 병들었다 나았는데 어떻게 나았냐 하도 신기해가지고 그 사신을 통해 글과 예물을 보내줬습니다. 근데 이 절에 보면 히스기야가 사자들로 말미암아 기뻐했어요. 야, 바벨론 큰 제국이 자기에게 인사오고 또 어떻게 그래 됐냐고 설명하면은, 아, 하나님이 나를 낫게 하고 이차저차 했다. 여기까지만 이야기하면 되는데 갑자기 이렇게 말합니다. 그들에게 보물창고 곧 은금과 향료와 보배로운 기름과 모든 무기고에 있는 것을 다 보여주었으니 히스기야 궁중의 소유와 전 국내의 소유를 보이지 아니한 것이 없다. 전부 다 금과 은과 폐물과 또 뭘 보였다고요? 무기를 보여줬어요. 여러분, 이 상대국이 아무리 화친을 맺고 또 우방국이어도 자기들의 약점과 장점을 다 보여주는 나라가 없습니다. 근데 히스기야가 너무 은혜 받고 또 자기가 치유를 받고 기쁜 상태에서 이 사신이 왔던 거죠. 그래서 왕이 이렇게 이렇게 예물을 드리다 합디다 하니까 자기가 좋아가지고 자기 궁을 막 자랑하는데 보여주지 말아야 할 것까지 다 보여줘 버렸어요. 무기고를 보였다는 것은 이 사람들의 지금 국방력을 보여주는 건데요. 그것을 다 보여줬어요. 그래서 무엇이 약점이고 장점인지를 이 사신들이 다 파악했다가 나중에 유다와 예루살렘을 칠 때 결국 그것을 다 빼앗아 가게 되는 그런 일이 일어나게 됩니다. 그래서 유다의 자산을 다 보여줄 필요가 없었는데 다 보여준 이 히스기야, 이것은 하나님 앞에도 잘한 일이 아니었다고 나중에 이사야를 통해서 책망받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처럼 우리가 은혜를 받고 능력을 받고 기도 응답을 받고 또 충만함을 받았을 때 주의해야 돼요. 이 주일날 말씀을 잘 듣고 예배에 은혜 받을 때 집으로 돌아가다가 막 다툼이 생기기도 하고, 또 기도하고 또 하나님의 치유와 경-, 은혜를 경험하고 또 자기가 막 자랑하다가 오히려 더 큰 일을 당하기도 하고 이런 일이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하나님이 인과응보처럼 주는 것이 아니고 자기의 처신과 또 자기의 마음의 교만이 만들어낸 결과인 것입니다. 그래서 은혜 받고 우리는 방심하지 말아야 됩니다. 오늘 두 번째로 보면은 하나님이 이사야를 통해서 예언의 말씀을 주고 있습니다. 삼 절부터 칠 절까지 사이에서 보면 이런 말씀이 있어요. 사 절에 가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이사야가 이르되 그들이 왕의 궁전에서 무엇을 보았나이까 하니 히스기야가 대답하되 그들이 내 궁전에 있는 것을 다 보았나이다. 내 창고에 있는 것으로 보이지 아니한 보물이 하나도 없나이다 하니라. 막 지금 이사야가 와서 왜 묻는지를 지금 의도를 모르는 거예요. 계속 왕은 기분이 좋아가지고 이야기합니다. 왕이시여, 아니 무엇을 보여줬습니까? 이렇게 물었어요. 왜냐하면 이사야가 이 소식을 듣고 빨리 왕을 만났어요. 도대체 뭘 보여줬습니까? 이러니까 어, 궁전에서 안 보여준 게 하나도 없는데요. 이렇게 대답한 겁니다. 그게 뭐가 문제인지를 지금 모르는 것이죠.
그러면서 참 히스기야의 잘못에 대해서 이 인식을 못하고 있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결국은 오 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이사야가 히스기야에 이르되 왕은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소서. 보라, 날이 이르리니 네 집에 있는 모든 소유와 네 조상들이 오늘까지 쌓아둔 것이 모두 바벨론으로 옮긴 바 되고 남을 것이 없으리라. 여호와의 말이니라. 다 보여줬냐? 하나님 뭐라 그럽니까? 그거 전부 그러면 바벨론이 다 가지고 갈 것이다. 그 보여주지 말았어야 된다는 거죠. 아주 지혜가 필요했습니다. 왕이시여, 어떻게 그렇게 병이 났습니까? 또 십오 년 더 산다던데 이게 무슨 말입니까? 하면 하나님을 증거해야 되죠. 자기 병을 낫게 했고 자기에게 생명을 연장시켜 주신 하나님을 자랑했어야 되는데 자기가 그동안 쌓았던 보물, 또 조상들에게 물려받던 보물을 막 자랑하면서 바벨론 사신들은 의도가 있었던 겁니다. 이미 유다에 또 예루살렘에 이번 기회에 어, 가서 칭찬하고 또 축하하는 척하면서 상황을 알아보러 왔던 거예요. 아주 계략이 뛰어나죠. 알아보고 그 무기는 어느 정도고 그들이 우리가 가면 차지할 수 있는 것이 어느 정도인지를 알아보러 왔던 사람들이었던 것입니다. 그것을 몰랐던 거예요. 결국은 모두 바벨론으로 옮겨와 되고 남을 것이 없다고 하나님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칠 절에서 또 네게서 태어날 자손 중에 몇이 사로잡혀 바벨론 왕궁의 환관이 되리라 하셨나이다. 왕손 중에서 너 자손과 후손 중에 내시가 된다. 내시가. 바벨론 왕의 내시가 될 사람들이 생긴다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이 예언은 그대로 이루어져서 결국은 비씨 오백팔십육 년입니까? 칠 년입니까? 그때 결국은 유다가 바벨론에 망하고 다 포로로 끌려갑니다. 왕도 끌려가고, 어, 왕의 자식들이 눈이, 에, 눈이 이렇게 눈을 빼서 데려가기도 하고 이런 엄청난 끔찍한 일이 발생하게 돼요. 결국은 바벨론에게 잡혀먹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믿음의 사람들, 성도들은 때로는 말씀을 늘 듣다 보면은 세상 앞에 굉장히 순진해서 이용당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우리 늘 주의해야 됩니다. 예수님도 세상 속에 살아갈 때 뱀처럼 지혜롭고 비둘기같이 순결하라. 세상의 처세에 대해서 우리가 너무 처세술이 발그란 것은 아니지만 뱀처럼 좀 지혜가 필요할 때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신앙에 있어서는 비둘기처럼 순결함을 지켜야 하는 것입니다. 자기 신앙의 내면을 다 보여줘서 믿지 않는 자와 나누면 믿지 않는 자가 그걸 오해하고 오히려 우리의 약점을 보고 빼앗아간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벨론 포로가 될 것을 예언하는 이사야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참 히스기야가 십오 년 연장받은 것은 자기 인생에서 참 기쁘고 좋은 일이었지만 이스라엘 전체로 봤을 때는 이게 그렇게까지 기쁜 일이 아니었던 것입니다. 생명이 연장되는 것도 중요하지만 신앙 안에서 우리의 삶이 성숙돼 가는 것이 더 중요한 것입니다. 오늘 마지막 세 번째로 하나님의 심판을 그래도 심판을 피해가는 히스기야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의 심판이 그래도 히스기야 때는 임하지 않게 되거든요. 그래서 히스기야는 그래도 하나님 말씀대로 살려고 했던 그 은혜 때문에 히스기야 당대에는 나라가 망하지는 않는다고 이야기합니다. 팔 절입니다. 이사야가, 히스기야가 이사야에게 이르되 당신이 이른바 여호와의 말씀이 좋소이다 하고 또 이르되 내 성전에는 평안과 견고함이 있으리로다 하니라. 여러분, 하나님의 심판을 피해갔지만 결국은 자기 민족과 후대들이 망하고 마는데 자기 생전에 이런 평안함을 누린다고 이것이 좋겠습니까? 어쨌든 간에 하나님의 심판을 수용하는 또 히스기야의 그 믿음의 자세, 신앙의 자세를 보게 됩니다. 자기가 또 잘못했는 것을 인정하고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들이는 것을 보게 됩니다. 또 그리고 자기 때에 주시는 평안과 그 나라의 견고함 때문에 감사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러나 전체적으로 봤을 때 은혜 받고 방심하면서 참 큰 이 실수를 저지르게 되죠. 여러분, 백성이 저지르는 것도 중요하지만 왕이 실수하면 이렇게 나라가 망할 수도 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저와 여러분이 어떠한 상황에 있는지, 또 교회 공동체에서 또 세상 속에서 어떠한 위치에 있는지를 잘 생각해 보시면서 우리는 오늘 말씀을 잘 적용해야 되겠습니다. 마음속에 있는 신앙의 비밀들을 믿지 않는 자들에게 다 내보여줄 필요는 없다는 사실입니다. 왜냐? 그들이 경험하지 않았기 때문에 잘 모르는 내용이거든요. 그런 것들은 내 마음속에 보석으로 간직해 두고 있는 것이 좋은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은혜 이후에 자기 관리를 잘 해야 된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기적을 경험한 이후에 자기의 일상적인 삶을 잘 관리해야 됩니다. 늘 기적으로 살 수 없어요. 우리의 일상 속에서 그 기적의 은혜를 경험했던 것을 간직하고 또 일상을 잘 관리해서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결국은 우리는 위험한 때 또 환난의 때에 그리스도 안으로 피하는 자가 참 평안을 얻게 되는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하루도 정말 우리가 산을 타고 정상을 향해 가는 것도 중요하지만 산을 내려올 때의 그 긴장감과 조심스러움을 유지해야 되겠다는 것이 신앙의 또 하나의 중요한 교훈이 되겠습니다. 우리 주님께서도 자기의 그 모든 인생의 중요한 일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말씀에 충성하며 그 길을 조심스럽게 걸어가셔서 온 인류를 구원할 메시아, 구원자로 물론 오셨지만 하나님이 다시 한번 그리스도가 주시라고 선포하셨던 것처럼 우리의 길도 그리스도처럼 이 세상에서는 조심조심 살얼음판을 걷듯이 때로는 말과 행동에 주의가 필요한 것을 깨닫게 됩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 살아가시면서 하나님이 그동안 주셨던 은혜를 깊이 마음속에 보석처럼 간직하시고, 어, 너무 긴장을 풀지 말고 긴장감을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 앞으로 또 세상 앞으로 나아가 믿음으로 승리하는 우리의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사야 전반부를 끝내면서 하나님 우리에게 중요한 메시지를 주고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은혜도 주시고 기적도 주시고 능력도 주시지만 그것이 우리의 자랑이 되고 우리의 교만이 되고 우리의 방심이 되었을 때 오히려 적에게 큰 약점을 잡히고 또 큰 상처를 받게 된다는 것을 보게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우리 모든 성도들에게 아버지께서 지혜를 주시고 은혜를 주셔서 이 환난과 고통의 때에 하나님의 지혜를 가지고 잘 견디며 승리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이제 팔월 마지막 날을 맞이해서 또 한 달이 끝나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여전히 우리에게는 아직 이렇게 전염병과 또 통과해야 될 고난들이 많이 놓여져 있습니다. 하나님, 이것을 두려워하지 않고 그동안 하나님 우리를 지키시고 인도했듯이 이 어려움 속에서도 우리를 인도하시며 우리의 갈 길을 보이시며 결국은 그리스도 안에 승리를 주신다는 사실을 깨닫게 도와 주시옵소서. 모든 고통당하는 성도에게 위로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